조직 스토킹 범죄의 진실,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가 법적 처벌을 피할 수 있을까? 조직 스토킹 범죄의 실태. 조직 스토킹 범죄는 단순한 괴롭힘 이상의 심각한 사회적 문제입니다. 이는 특정 개인을 표적으로 하여 다양한 사람들이 집단적으로 괴롭히는 형태로 나타나며 그 피해자는 말 그대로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겪게 됩니다. 특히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와 같은 직업군에서 이 범죄에 연루될 경우 법적 처벌을 피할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필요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정교한 방법으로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은밀히 협력하여 그 개인의 일상생활을 방해하는 방식입니다. 가해자들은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여 피해자를 조롱하거나 심리적 압박을 가합니다. 예를 들어 죽어라는 말이나 모욕적인 욕설을 속삭이며 피해자에게 불쾌감을 주곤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동네 주민들, 공원 내의 사람들, 심지어 해외에서도 발생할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다양한 사례와 실태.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공공장소에서 불쾌한 발언을 듣거나 일반인이 아닌 특수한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조롱의 말을 섞어 보내는 등 다양한 방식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피해자가 자신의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불안감을 더욱 증대시킵니다. 특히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발생하는 이런 악의적인 행동은 피해자가 느끼는 고통을 더합니다. 심각한 피해와 영향. 이런 시달림은 단순한 정신적 고통에 그치지 않고 피해자의 신체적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불안장애, 우울증 등의 심리적 문제를 유발하며 심지어 신체적으로도 여러 가지 질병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그냥 혼란스러운 감정 외에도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느낌을 지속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법적 처벌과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가 연루될 경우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들이 과연 법적 처벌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